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레노버 K10 프로 태블릿은 우수한 가성비와 2K IPS 디스플레이로 영상 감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디자인과 성능도 뛰어나며 사용자 경험이 좋습니다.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레노버 샤오신 패드 2024 태블릿. 빠른 배송과 세련된 디자인, 뛰어난 성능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화면 크기와 해상도가 조화를 이루며 90Hz 고주사율 덕분에 부드러운 영상 품질을 제공합니다. 가성비 좋고 장시간 사용 가능해 추천할 만합니다. 3위입니다. 레노버 샤오신 패드는 가성비가 뛰어난 11인치 태블릿으로 깨끗한 화면과 경량 디자인이 장점입니다. 한글화에 약간의 작업이 필요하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구매입니다. 2위입니다. 레노버 샤오신 패드 11인치는 가볍고 디자인이 깔끔해 추천할 만한 태블릿입니다. 돌비 사운드를 지원하며 가격이 합리적입니다. 다만 한글화 작업이 필요해 살짝 번거롭지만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레노버 샤오신 패드 2024년 버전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추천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확인해보세요.